안녕하세요, 교수님. 저는 리즈입니다. 오늘 발표한 제목은 중국 무협영화의 다문화 전파 연구, ‘와호장룡’을 예로 들다. 천구백이십팔 년 중국 영화 사상 첫 무협영화 홍려사를 불사오다 로부터 지난 세기 육십, 팔십 년대 홍콩의 무협영화 열풍에 이르기까지 반세기 남짓 동안 무협영화는 왕성한 생명력을 유지하였다. 그러나 지난 세기 칠십, 팔십 년대에 회황한 성과를 거치며 새 세기에 무협영화는 점차 무력하기 시작했다. 문화 코드의 부재, 영화의 제작 주제의 방향성의 상실. 따라서 무협영화는 진퇴양 난에 빠지게 됩니다. 또 영화 속 특수효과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무협영화는 현재 영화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다. 연구 목적. 무협영화는 중국 상업영화의 중요한 영화 자료로서 레즈화된 언어와 근화한 이야기 줄거리를 통한 중국 문화 무협영화의 정수와 내용을 깊이 저시하고 있으며 영화라는 세계언어로 전세계에 중국의 특색을 가진 무협문화를 보여주고 있다. 분석 영화 ‘와호장룡’의 성공 요인, 요인을 현재 중국 티비 시장의 개량의 발전을 위한 상황과 문제가 많을리, 많을리 세계화 문맥에서, 문맥에서 중국 영화의 발전을 위하여 문화에서 다리 구축, 이야기, 홍보 방식을 혁신, 시장을 전면적으로 개조, 개국의 형성하며 더 효과적인 의견과 방안을 제출하다. 중국 무협영화 발전사. 일 번 맥락. 이 시간은 중국 영화의 최초의 촬영으로부터 이십 세기 사십, 오십 년대에 이르기까지이다. 일 번 발전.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소시 영화의 사장 샤오이푸는 들의 파병이도 무협을 무너뜨리겠다는 각오로 새로운 장르의 무협을 쓰기 시작했다. 시작했다. 삼 번 국제화. 이안 감독의 와호장룡을 지금까지 유일하게 오스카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한 중국어 영화이다. 이후 장이모 감독의 영웅이 등장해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 의한 중국 대작 시대를 본격적으로 영, 영화로 인정, 인정받았다. 받아다. 받아다. 사 번 퇴락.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중국 무협영화는 점차 인기 장르로 전락했고 새로 찍은, 새로 찍은 무협영화도 관객들의 호평을 거의 받지 못했다. 세계화 컨텍스트. 중국 무협영화의 우세와 공격. 우세. 기타 나라와 인종은 중국의 문화에 대한 요기심, 요기심을 갖고 있다. 두 번, 무협영화의 독, 독특해, 독특의 시각적 흡입력, 흡입력. 경경, 공경. 일 번 문화의 정체성의 부재. 이 번 영화의 제작 주체의 방향성의 상실. 삼 번 영화에서 영화 특수효과 사용에 대한 과도한 의존. 네 번 언어 차이와 번역 수준의 제한. 와호장룡이 세계 저변 위에서 성공적으로 전파된 원인. 일 번 와호장룡의 각본은 미국의 제임스 셔먼과 대만의 차이궈룽, 왕후링 등이 공동으로 만들, 만들었다. 두 파의 총소방 모두는 서로 다른 두 종류의 심미적인 관점을 대표하고 있어서 외국인을 매료시킬 수 있는 스토리의 각도를 선택할 뿐만 아니라 중국 동방 특색이 있는 문화적 함량과 감정의 함을, 감정의 함을 담을 수 있다. 글로벌 진출을 노리는 모든 영화 관계자들, 관계자들이 배워야 할 점이기도 하다. 일 번 무협영화의 또 다른 성공 원인은 여러, 가, 여러 가지 원소의 융합에 있다. 연구 방법, 사료 분석법, 문, 문헌 연구법, 문, 문헌 연구법.
연구 결과. 국가정, 국가적 차원. 영화 체제, 체제를, 영화 체제를 완비하다. 일 번 영화 서너 개, 영화 서너 개형을 신화할 대다하여. 삼 번 과료 영화제를 개최하거나 국제 영화제에 참가하는 것을 권장하는 강도를 높여야 하다. 높여야 한다. 무형영화 창작 주제. 무형영화의 한심을 정화히 자다. 이 번 우유한 우술 배우를 배양한다. 삼 번 도종문화에 입각하여 다문화 전파를 실현, 실현하여야 한다. 참고문헌. 교수님, 아, 나는 한국말 잘 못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